그래서 면접 보러 오라고.
음,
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러고 봤더니 아유, 얼굴이 잘생겼어요. 찬양 인도자고.
약 2km 전방에서 첫 번째
어,
그래서 이제 오라 그랬더니 우리 중고등부 교사가 또 우리 희진 희염 아가씨들이거든.
우측 방향입니다. 약 300m
예,
키가 한 167, 8 되는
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, 어,
높은 구두 신으면 저보다 커요 맨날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, 저기 목사님 따님들?
아, 그 전도사님 따님들.
아,
그러면 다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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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
그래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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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차는 누구 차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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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우리 차?
어? 아니야? 뭐, 어디야?
뭐야?
뭐야?
뭐야, 뭐야? 아니야, 우리 차는 아니었어.
아니야.
우리 차 아니야.
어머, 어떡해.
아유, 어머, 어떡해.
어떻게 목사님 좀 천천히 가고 어떡해.
아유, 어떻게 여기 사람 여기 어?
우리 차는 어딨어?
떨어졌어.
어, 아유,
119 119.
우리 차는 어디 갔어? 우리 차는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우리 차
어?
아, 어떡해.
아직 안 왔어요. 우리 차.
저, 아니야, 전화,
좀 천천히 오라 그래. 빨리 전화해봐.
전화 전화.
천천히 오라고.